왕자야, 왕자. 여기 여자도 요 공주 아니냐 왕자와 공주가 만나면 참으로 좋겠지만 요 네. 둘이는 서로에게 관심이 없어. 여기는 있잖아, 공주인데도 왜 약간 철없는 공주거든? 네, 네. 근데 이 남자는 그런 철없는 여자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근데 이거 여자분이 좀 속상할 수도 있겠다. 어, 남자분이 조금 더 욕심을 내서 네. 좋은 파트너를 찾아도 돼요, 올해는. 잘될 가능성이 조금 더 없어요? <laughs> 둘이 보였나 하면 제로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에 있는 운영궁의 해령제자입니다. 오늘은 궁합을 갖고 왔어요. 남자분 먼저 불러드릴게요. 네. 우리요, 남자 자손 같은 경우도 사람이 굉장히 귀공자 스타일이고. 인물이 훤칠한게 아주 그냥 잘났다. 왕자야, 왕자. 응. 음. 음. 그리고 여기 여자도 요 공주 아니야. 왕자와 공주가 만나면 참으로 좋겠지만, 요 네. 둘이는 서로에게 관심이 없어. 아, 하나님 보시기에는? 음, 이상용이 아니라고 보여지고. 잘될 가능성이 조금 도 없어요? <laughs> 각자 지팔 지가 흔드는데? 그래서 그냥 자기 때를 자기 삶이 바빠요 둘다 음. 되게 잘났고 예쁜데 그건 맞는데 네. 둘이에게 어떤 이성적인 그런 왜 있잖아 스파크 그렇죠. 그게 없어 음. 어 그래서 이 남자분은 이런 스타일 그리고 안 좋아해요 여기는 있잖아 공주인데도 왜 약간 철없는 공주거든 네. 네. 근데 이 남자는 그런 철없는 여자 별로 안 좋아해요 청순하면서 좀 어. 지적인 사람 좋아해 근데 이 여자가 조금 부족한 게 지적인 느낌이 조금 없어. 그래서 서로가 아니야. 그냥 이제 이런 어떤 파트너로서는 괜찮지. 왜냐면 왕자 공주니까. 다른 사람 보기에는 너무 좋지. 음. 어, 그러나 둘이를 아무리 연결시키려고 해도 연결고리가 없고. 그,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 인연이잖아요. 네. 그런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그러면 둘이 일적으로 뭔가가 되면 잘 돼요. 일적으로는 괜찮지. 어. 느 어, 어, 어. 그 정도 괜찮아요, 그냥. 지금 여기 둘을 딱 놓고 보면은, 네. 남자분이 운이 더 좋거든, 올해에. 여자분은. 그 이제 정책이라 그래요 네네네. 예 그래서 더 올라가지는 못한다 올해는 어... 그렇게 말씀하시고 남자분이 오히려 올해 좀 재미가 나고 유명세가 타겠다 하시니까 어... 둘이 만약에 해서 잘 되면은 남자 덕이지 어... 왜냐면 여자분은 올해 운이 좀 정책이라서 어... 물이 고여 있거든요 남자분은 뚫린 운이 들어왔어 음... 근데 여자분은 정책이라서 네. 만약에 둘이 뭔가를 해서 잘 되면은 남자분 덕이야 어 근데 이거 여자분이 좀 속상할 수도 있겠다 어 남자분이 좀더 욕심을 내서 네. 좋은 파트너를 찾아도 돼. 되... 올해는 아 다른 분. 어. 음. 올해 운이 좋아 이 분이. 만약에 이제 결혼운이나 뭐 이런 것좀 보이시는 게 있어요? 뭐 당장 결혼한다라고는 사실 안보이지고요둘다 네. 근데 사실 결혼 마음은 있어. 여자분이 마음은 더 갈증이 심해요. 예. 네, 근데 여자분은 좀 기다려야 되고요. 네. 사실 이 여자분이 음, 외로운 사주라서 내년까지도 결혼은 안 보이고요. 네. 남자분은 내년에 결혼 운이 들어와요. 그럼 본인도 결혼할 마음은 있어. 분 누군지 말씀드리고 조금 음. 더 여쭤볼게요. <laughs> 남자분은 브라이언한니씨 말고 예예예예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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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자분은 황보. 케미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아뭐 결혼해라 사귀어라 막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당연히 신랑섭에서 보면은 대부분이 브라이언 씨가 황보 씨한테 들이대요. 그거는 근데 각본이야. 브라이언이 황보가 자기 스타일이 전혀 아니에요. 그럼 친구로서는 좋아할 수 있. 친구로서는 굉장히 좋은 궁합이죠. 서로 공감대가 응. 탁탁 형성이 되잖아. 그리고 약간 이두 분이 그런 거에서 잘 맞는 거지. 약간 라이프 스타일 이게 티키타카가 아, 잘 돼요. 예예예. 어? 어, 왜냐면왕자 공주니까. 네. 왕자 공주는 결혼하는 거 맞지 않나요? 다른 나라의 왕자랑 다른 나라의 공주 아, 이런 느낌인가요? 어, 너네 나라는 어떠니? 나 우리나란 이래. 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이성적인 어떤 그 스파크가 안 튀는 거지. 둘이 결혼을 하면 제로지. 그분들이 내담했다고 하면 선생님이 만약에 할 말씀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요? 어, 남자분은 이제 올해 온기가 좋으니까 이 온기를 타고 좀그 물살의 흐름을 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물이 들어오는데 내가 노를 같이 저어줘야 되잖아? 황부 씨는 사실은 이분이 아까도 이제 공사 그렇게 내려왔지만 좀 외로운 자주예요 사실은 남자 온도 좀 약해. 어. 거기에 대한 대비를 좀 하세요. 돈을 <laughs> <laughs> 좀.. 뭐. 아, 진짜 겉으로 보기엔안 그런데 털털하고 막 그래 보이는데 아니구나. 아니야. 어. 이분이. 어 외로워요. 혼자 있을 때는 좀 쓸쓸함을 많이 느끼시는 사주예요. 네. 예. 그래서 늘좀 사람을 만나고 싶고 어, 그 속에 있으면 좀 덜하고 혼자 동그랗게 떨어지면 또좀 불안하고 그래요. 네. 어, 혹시 주변에서 좀 챙겨야 되겠네 이거는. 어 그러면 좋죠. 어. 그러면 좋죠. 어.